과 사십 일이요. 허밍 아일랜드 welcome to 제이힐 제주도 럭셔리 풀빌라 제이힐 복합 리조트요. 어, 여기 공사 현장이네요. 어, 여기 일 층이네요. <clears throat> 이제 세면실 되어 있고요. 어, 여기 골프 연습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네요. 여기는 또 침실의 일 층이에요. 아주 럭셔리하게 되어 있습니다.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이 층이요. 네, 세면실 되어 있고요. 룸입니다.
취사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여기 이제 냉장고가 되어 있네요. 여기에 세탁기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여기는 또 발코니예요. 전망할 수 있는데 아주 이렇게 멋있게 되어 있네요. 이제 투룸이요. 이제 이 층에서 삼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삼 층에 어, 여기 뭐 샤워실이 아주 럭셔리하게 되어 있네요. 그리고 이제 삼 층에 이제 룸입니다. 침실이요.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삼 층이요. 그리고 이제 삼 층에서요, 계단을 해서 옥상에 루프탑이요. 개인 풀장이요. 루프탑 수영장이 되어 있고, 옆에서 함덕 해수욕장이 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바베큐 하고요. 벤치에서 제주의 환상적인 함덕 해수욕장을 조망할 수가 있는 데 되어 있습니다. 이게 이제 일 층, 이 층, 삼 층, 그리고 루프탑 그 개인 풀장입니다. 단독주택이요. 아주 이제 삼 층에서요. 여기, 여기는 이제 이 층이고요. 이 층에 이제 발코니에 여기 그 해수욕장을, 함덕 해수욕장을 볼 수 있는 그 이렇게 발코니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 층에 룸이요. 취사장하고요. 이제 이 층이고요. 그리고 여기는 이제 다시 내려와서 여기는 일 층입니다. 일 층에 이제 발코니 되어 있고요. 여기에 일 층, 일 층 침실이 이렇게 이제 환상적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세면실 하고요. 여기 취사장 이렇게 되어 있고요. 그 일 층 거실에는 고토 골프를 퍼팅할 수 있는요, 이 시설이 이렇게 되어 있네요. 침실로. 일 층에서 다시 모델하우스로 나가 보겠습니다.
제주 허밍 아일랜드 제일 복합 리조트입니다. 이렇게 쭉 되어 있고요. 유도의 이제 현장 사진이요. 예, 삼천만 원에 월 사십만 원씩 연 십육 퍼센트요. 그리고 무료로 샤이어 숙박할 수가 있습니다. 여기는 삼성역 이 번, 팔 번 출구 이십 미터 전방에 모델하우스입니다. 예, 오작교티비였습니다.